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국가직이 끝난 다음에 전략적으로 지방직 합격을 하기 위한 학습 방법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학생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게 무엇이냐? 생각보다 국가직이 좀 평이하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사실 합격컷이 굉장히 올라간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직 시험하고 지방직 시험하고 과연 똑같이 나올 것인가? 여태까지는 그럼 지방시험의 특성이 무엇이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국가직 시험이 끝난 다음에 2개월의 시간이 남아있는 지금 정말 시간을 허투루 쓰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2개월 정도 남은 지방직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쵸, 과거의 자료, 과거의 기출문제는 미래를 비춰주는, 그쵸, 거울과 같은 것입니다. 감으로서 우리가 미래를 예단하거나 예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반드시 하실 건 바로 무엇이냐? 당장 오늘, 그쵸, 여러분들께서 과거 지방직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과거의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게 중요하냐? 우리가 국가직 시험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은 국가직 시험은 지금 기억에 남는데요. 지방직 시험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쵸, 사실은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기출문제도 푼 지가 좀 오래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가직 시험이 특히나 쉽게 나왔던 지금 여러분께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지방직 시험에 대한 특별한 전략 없이 그냥 무작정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과거 지방직 문제에 어떤 특성이 있었는지를 반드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약점을 체크를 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 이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거 기출문제에서 드러난 지방직 시험의 특성 과연 무엇인가? 자, 첫 번째, 문법과 유형은 국가직과 유사합니다. 그런데 난도는 올라갑니다. 똑같은 문법 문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자, 지방직은 조금 더 복합적인 문제도 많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잘 안 나왔던 영역에서도 내곤 합니다. 두 번째, 어휘하고 한자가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에 국가직에서 한자 성언만 한 문제가 나왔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 국가직에서 한자 어휘 문제가 적게 나온 거예요. 지방직 같은 경우는, 자, 과거 이제 자료를 보여드릴 텐데, 그쵸, 두 문제에서 다섯 문제까지 항상 나왔던 그런 어떤 기출 그 특성이 있죠. 세 번째, 독해와 문학 같은 경우는요, 지문 분석 문제죠. 국가직과 유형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난도가 조금 더 높고요. 문제가 조금 더 복합적입니다. 자, 이게 무엇인지 제가 직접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자료를 보여드리면 첫 번째, 이게 바로 2018년도 작년도에 나왔던 지방직 9급의 문법 문제입니다. 띄어쓰기 문제를 일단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국가직 시험 문제와 뭐가 다르죠? 물론 이번에 2019년도에는 국가직에서 띄어쓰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통 띄어쓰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국가직은 다 한 줄짜리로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네 줄로 나오게 되죠. 근데 지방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쵸, 이런 식으로 길이가 좀 길어지고요. 아무래도 우리가 이 안에서 차지해야 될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문제 유형은 비슷해요. 그런데 그쵸, 하나의 선택지 안에 들어가 있는 지식의 양이 많아지게 된다는 거죠. 이거는 비단 현대 문법이나 규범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작년도에 나왔던 문제죠. 자, 이게 이제 뭐냐면 작년도에 지방직에서 나왔던 고전 문법입니다. 그래서 고전문법 우리가 알고 있는 제자원리, 그죠, 가나마사 이런 거를 묻는 문제인데요. 국가직은 이런 제자원리 같은 고전 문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약간 단순화시켜서 나오거나 지문에서 찾을 수 있는 수능형 문제쪽으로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죠. 하지만은 지방직 문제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지식의 총량은 비슷해요. 근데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이 그쵸, 조금 더 길고 복합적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똑같은 문법 문제, 똑같은 만약에 규범 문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물론 단순한 문제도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 문제들은 복합적으로 내거나 아니면은 그쵸, 들어가 있는 지식의 양이 많아요. 유형은 비슷하지만 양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지방 문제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이번에 한번 여러분들 자, 독해문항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독해 문제 유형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지방직 독해라고 해서 항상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5문제나 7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그중에 4, 5문제는 평이합니다. 국가직과 비슷해요. 그런데 그중에 두세 문제, 그죠? 이 문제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태까지 역대의 지방직과 국가직은 그죠? 독해 문제형은 항상 비슷하게 나와. 근데 난도는 그죠? 항상 지방직이 다 높았습니다. 이건 작년에 제가 진행했던 지방직 OT를 봐도 똑같은 말씀을 드렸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그죠? 역대 가장 그죠? 여태까지 치러진 시험지에서 가장 독해가 많이 나왔지만 국가직에서 독해가 또 가장 쉬웠습니다. 그 난도로 나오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와 문학의 문제 유형은 국가직과 어차피 그쵸, 인사혁신처에서 같이 문제를 내기 때문에 비슷하지만은 난도는 좀 올라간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일단 이게 작년에 나왔던 이 문학 유형인데요. 이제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 유형은 국가직과 유사합니다. 똑같은 인혁체에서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유사한데 뭐가 다르냐면 그쵸, 복합형 문제가 주로 나오는 편이에요. 국가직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지문 하나당 문제 하나가 주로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지방직 같은 경우는 지문을 두 개를 주고요. 그쵸, 양쪽 지문의 비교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와는 달리 나는 어떠하다. 가나의 공통점 무엇이다. 나와 달리 가는 어떠하다. 이런 식으로 비교 문제가 나오게 되는 복합형 문제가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자 문제 유형인데요. 한자 문제 유형은 국가직과 지방직이 똑같습니다. 나오기만 한다면. 다만 이번에 2019년도 국가직이 한자를 안 냈기 때문에 자, 한자를 이번에 지방직도 낼지 안 낼지는 아무도 모르게 되는 거죠. 하지만은 나오게 되면은 항상 나오게 되는 게 바로 무엇이냐? 그렇죠? 한자를 준 다음에 거기에 맞는 그렇죠? 올바른 독음이나 아니면은 한자를 찍는 문제, 이런 문제들이 나오게 된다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면은 2018년도에 지방직 국어 문항 분석표를 한번 보도록 하면요. 지식형 문항이 9문제, 지문 분석형 문제가 11문제. 보시면은 9대 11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작년도 국가직 국가 거의 유사하거든요.
하지만 뭐가 이제 문제냐 보시면은 문법과 규범이 조금 더 난도 올라가고 조금 더 복합적이다. 그 다음에 독해는 보세요. 내용의 사실적 이해. 자, 그 다음에 사실적 이해 추론, 단락배열, 조건 맞게 글쓰기. 국가직 유형하고요. 똑같아 유형은. 근데 난도가 조금 더 올라간 특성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현대문학과 고전문학 같은 경우도 유형 비슷하지만 복합형 문제가 좀 더 나온다. 자, 그러면 2011은 어땠을까? 자, 2017은 어땠을까? 2017 같은 경우도 11문제와 9문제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9대 11이었는데 이게 자 11대 9로 바뀌었다는 차이만 있게 되는데, 자, 어디에 좀 문제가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2018년도에는 지금 어휘 한자가 두 문제뿐이 안 나왔는데 2017년도에는 재작년이죠. 어휘 한자가 무려 몇 문제? 그죠. 5문제가 나왔어요. 5문제가 나왔는데 순수어휘 3문제, 한자가 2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독해는 좀 약간 좀 줄어들었죠. 그러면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죠? 그죠. 어휘 한자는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이쪽을 대비 안 하시던 분들은 그쵸, 점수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한 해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016년도는 어떻게 나왔을까? 딱 10개, 10개 이렇게 나왔어요. 10개, 10개고, 자, 문법규범은 굉장히 일정하네. 6, 7, 6, 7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휘한자 같은 경우는 4문제가 나오는데 역시나 한자 문제 2문제 이거 빠지지가 않고요. 독해는 7문제, 자, 똑같습니다. 유형은 똑같아요. 올바른 문단 쓰기, 말하기의 유형, 자, 그 다음에 내용 그 일치, 그 다음에 제목 찾기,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형은 비슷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7문제가 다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 중에 한 2문제 정도가 좀 난도가 있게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한번 한눈에 자, 과거 5개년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4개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지방직은 좀 약간 일정해요. 문항 비율이 크게 보면 어떻게 나오냐? 지식형이 약 반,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수능형 지문 분석형이 약 반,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좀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게 있어요. 문법하고 규범은 거의 일정해요. 6667, 6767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 사실은 여기서 얼마가 나올지 알 수는 없지만 특별한 이변이 있지 않는 한 아마도 여기서 6문제나 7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6, 7문제가 국가직처럼 단순하게 나오진 않을 것이다. 그쵸? 이 문제가 수능형으로 나오든 아니면 완전히 지식형으로 나오든 그건 알 수가 없지만은 난도는 조금 더, 특히나 이번에 국가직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문제는 이거예요. 구전법은 나오든 안 나오든 뭐 어쨌든 간에 왔다 갔다 하니까 문제는 바로 어휘한자예요. 이게 참 이게 무서운 놈이죠. 어휘한자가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많을 땐 5문제예요. 적을 땐 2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가직에서 한자성어 하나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아, 그동안 했던 어휘한자 다 버려버릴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자, 일단 기출 분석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2에서 5까지예요. 그러면은 뭐 모르죠. 뭐 2019년 어떤 이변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은 과거를 갖다가 그쵸, 우리가 보면서 예상을 해봤을 때 적게 나왔을 때는 2, 많이 나왔을 때는 5 이렇게 이제 되는데 문제는 이 안에 한자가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독해 문제도 굉장히 일정해요. 5, 7, 뭐, 그 다음에 5, 7, 뭐 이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자, 독해는 5에서 7로 잡되, 이번에 여러분들 국가직에서 몇 개 나왔죠? 9개가 나왔어요. 근데 9개가 나왔는데 사실은 9개가 나왔을 때 난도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번에 난도가 별로 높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점수가 잘 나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5에서 7이 나오든 9가 나오든 만약에 얘 난도가 높아지면 얘보다 시간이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는 어찌되었든 문항수와 상관없이 꾸준히 꾸준히 준비를 해야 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현대문학과 고전문학 같은 경우는 뭐 4에서 5 정도의 비율로 일정하게 나오되 문제 내용은 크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국가직과 한번 비교를 하면서 한번 여러분들께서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이게 지방직의 문항 분석표죠, 여러분들. 근데 국가직은 그럼 어떻게 나왔냐? 자, 국가직은요, 보세요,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지금 문법과 규범이 좀 줄어들고 있는 일정한 추세를 보고 있죠. 7, 그 다음에 6, 5, 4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경향이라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또 갑자기 확 늘어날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올해 문제가 좀 특이했죠. 올해 문제 같은 경우는 한자성어가 딱 하나뿐이 안 나왔어요. 한자성어가 딱 하나뿐이 안 나왔는데 문제는 바로 독해입니다. 독해가 9문제나 나왔어요. 9문제 나왔는데, 근데 사실 이렇게 독해가 강화되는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대의 대세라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계속해서 9문제, 10문제, 11문제 늘어날 것이냐는 말씀드릴 수 없는 게요. 불과 2년 전에 이게 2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2에서 사실 3년치만 보면은 4배로 뛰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죠, 문학은 꾸준히 꾸준히 나온 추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걸 보게 되면요, 국가직보다 기출로만 따지면은 지방직이 더 일정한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직은 그래도 여러분들 어휘 한자가 약간 좀 변화가 많긴 하지만 나머지는 좀 일정해. 67, 67, 67, 67 이런 식으로 좀 일정한데, 얘네들은 갑자기 국가직은 막 2에서 갑자기 9로 뛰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무엇이냐. 반드시 국가직의 기출 비율을 따라가진 않는다는 거예요. 경향이라는 건 반드시 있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독해가 점차적으로 중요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제가 4, 5년 전부터 말씀드리고 저희가 독해와 산다라는 프로그램을 2015년부터 실시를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독해가 두 문제가 나오든 독해가 여섯 문제가 나오든 전반적인 이 시험이 독해가 어쨌든 강화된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지문 분석형이 일정 정도 강화되기 때문에 얘는 꾸준히 해야 돼요. 그러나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 지식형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그 문제가 두 문제가 나오든 다섯 문제가 나오든 일단 그 문제를 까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고득점을 맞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국가직 시험이 이번에 좀 점수가 좀 그쵸 잘 나오셨던 분들이 많죠. 좀 쉬웠기 때문에 전 제일 걱정하는 게 이거예요. 아, 아니야, 국가직과 똑같이 갈 거야. 국가직의 문항비율과 똑같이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항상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지방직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법 6, 7 뭐 이게 좀 더 줄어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난도가 좀 있다고 하는 거, 독해가 항상 5에서 7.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난도가 좀 있다고 하는 거 요거 생각하시고요. 어휘 한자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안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공부한 것은 챙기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항상 2에서 5까지 왔다 갔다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그럼 앞으로 도대체 어떻게 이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2개월뿐이 안 남았는데 제가 6월 시험에 정말 고득점을 맞아서 지방직 합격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기출 이 출제를 보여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저희는요, 영역별로 출제 문항수가 정해지지 않은 시험이에요. 예, 얼마 전에 제가 난공불락 같은 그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거기 이제 신효영 선생님하고 말씀을 나눴더니 행정학은 영역별로 출제 그 문항수가 거의 정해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부러워했어요. 아, 제발 저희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럼 차라리 영역별로 그냥 똑같진 않더라도 일정하게라도 이게 쿼터제가 정해져 있으면은 좀 전략적으로 학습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아니 갑자기 5문제씩 나왔던 어휘한자를 2문제를 줄여버리거나 아니면 아예 내질 않거나 한 문제뿐이 안 내버리면은 이 수험생들의 노력이 무엇이 되는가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속상하신 것도 물론 있지만 저도 여러분들 정도는 아니겠지만 정말 좀 속상해서 어휘 한자 문제가 그죠? 안 나오게 되면 한편으로는 공부 안 한 학생들 좋겠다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공부한 학생분들 생각하면 속이 쓰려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자, 저희 국어시험의 특성은 행정학과 좀 다르죠. 영역별로 출제 문항수가 정해지지 않은 시험에 그나마 지방직은 과거를 보면 일정합니다. 앞으로는 뭐 정확하게 예단할 수 없지만은 자, 그나마 일정함에도 불구하고 어휘 한자는 2문제에서 5문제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시험을 어떻게 대비를 해야만 되는가? 그쵸, 여러분들. 국가직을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그쵸. 만약에 100이 나온다 생각하면 120, 130 이렇게 공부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국가직 시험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지방직, 예전엔 서울시를 그 다음 봤는데 이번에는 서울시도 동시에 보지 않습니까? 서울시하고 지방직 시험을 볼 때 이 기간이 예전에는요, 자, 4개월에서 6개월까지 벌어져 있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서울시를 예전에는 10월 달에 봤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기간이 길게 늘어져 있다고 한다면은 국가직 용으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서울시로 막 6개월 동안 공부해서 10월에 서울시 보고 이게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국가직 시험을 우리가 4월 6일, 6일에 이렇게 딱 봤는데, 자, 지방직과 서울시는 그쵸, 6월 15일에 보죠. 이 기간이 약 2개월뿐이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시험의 특성은, 지금의 시험 준비 방식은요, 국가직 용만으로 이렇게 공부하면은 안 됩니다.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국가직이 쉽게 나왔다고 약간 실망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국가직 끝난 다음에 완전히 지방직과 서울시만을 위해서 다시 숨 높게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침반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선재국어 커리큘럼은 아예 국가직 전에 빡세게 모든 걸 다 해놓죠. 빡세게 모든 것을 해놔서 아예 지방직과 서울시까지 그쵸, 여러분들께서 쭉 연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문제 구성을 항상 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은 지금 쭉 열심히 공부해 오셨던 분들은요, 충분히 공부하셨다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뭘 하셔야 되냐면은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넘을 필요가 없고요. 내용 위주로 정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정말로 중요한 거, 영역별로 균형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섣불리 아, 나 지금부터 단순 암기 그냥 버릴 거야. 야, 이번에 시험 봤더니 로마자 외래어 뭐 표준 하나도 안 나왔잖아. 그거 다 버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다가는 큰일 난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 4월 6일 날 똑같은 날, 물론 이제 그 시행처는 달랐지만은 똑같은 날 세 개의 시험을 이제 시험 문제 여러분들 다시 안 보셨을 텐데 소방직도 그날 봤고요. 기상직도 그날 봤죠. 소방직에서는 문법화 규범이 그쵸, 지식형 문제가 전체가 9문제가 나왔고요. 어휘한자 포함해서 기상직은 전체 문제가 11문제가 나왔죠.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그쵸, 국가직 시험이 그쵸, 이번에 독해가 좀 쉽게 나오고 어휘한자가 적게 나온 것이지 전체적인 모든 공무원의 시험 경향이 지식형을 완전히 버리고 가는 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지금부터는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잘 정리를 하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특히나 영역별 균형을 유지해야 된다. 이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영역을 학습하면 안 됩니다. 이때 그 새로운 영역을 학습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금까지 전략적으로 포기했던 것까지 포기하고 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선생님 저는 그냥 딴 데 점 따고 한자를 안 하겠어요 라고 하셨던 분들이 지금 와서 다시 한자책을 꺼내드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충분히 지금까지 공부를 하셨던 내용들 중심으로 기존 학습 내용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바로 뭐냐면은 반드시 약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집중적으로 문제풀이를 하셔야만 되는데 이때 그 약점 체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물론 우리가 기출문제풀이를 다 했지만 사실은 지방직의 경향을 까먹고 있어요, 대부분이. 그리고 사실 많은 분들이 나 예전에 기출문제 풀었어 하면서 기출문제를 다시 모아놓은 걸 풀지도 않고 바로 또 지방직 대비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이 앞에서 실시되었던 그죠? 그 기출문제 지방직 3개년치나 5개년치의 기출문제를 빠르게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풀다 보면은 느낍니다. 나 이 부분 까먹고 있었지. 나 여기서 좀 이 부분 약한 것 같아. 자, 그걸 빨리빨리 찾아내셔가지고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대비하는 그런 식의 어떤 시간 그 학습법을 좀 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그쵸, 양을 무조건 늘리면 안 돼. 특히나 새로운 영역으로 막 뛰어들어서 거기서 헤매고 있으면 안 되고요. 기존에 공부했던 영역을 챙겨가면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방직 유형 파악하시고 기출문제로 파악하신 다음에 자신의 약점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자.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크게 네 가지 영역에 균형을 맞추셔야 되는데 첫 번째 문법은 압축을 하시고 반복을 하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충분히 학습하셨어요. 문법 더 새로운 건 안 나옵니다. 다만 지금부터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까먹지 않도록 그쵸 여러분들 기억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국가직 시험 끝나면은 정말로 우리 뇌가 이렇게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줄 모를 정도로 내용을 까먹게 돼. 긴장이 풀어지게 되면은. 아, 국가직 때 안 나왔잖아. 혹은 국가직 시험 끝났잖아. 그러면은 정말 뇌에서요, 그동안 저장했던 정보를 다 어디론가 뿌리는 것 같은 느낌 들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다시 차곡차곡 차곡 잡아두시기 바라고요. 반드시 기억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했던 내용을 압축해서 반복해야 된다. 이걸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학을 잘하셨던 분들은 감유주는 문풀 중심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다만 자, 지방직은 복합형 문제가 좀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모르는 지문이 나왔을 때 제대로 분석할 수 있는지 문제 풀이를 통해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독해는요, 유형 자체가 새롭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독해는 단 2주만 쉬더라도 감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감유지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 꾸준하게, 그쵸, 일정한 양의 문제를 풀거나 지문을 읽는 훈련을 시험 직전까지 하셔야 돼요. 우리 이거 국가직 때 쭉 했죠, 여러분들. 그거를 지금 끝내면 안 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나 이번에 국가직 때 점수 잘 나왔어, 독해. 선생님 독해 이제 된 것 같아요. 이번 독해 가지고 만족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했던 강도 그대로 계속해서 지방직까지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휘한자 있죠? 어휘한자는 여러분들. 자, 양을 더 늘릴 필요는 없어요. 기출 범위 안에서만 하시는데, 자, 똑같은 얘기죠, 여러분들. 기억할 수 있도록 복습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침반 원에서 훈련했던 그 강도대로 쭉 가자는 거죠. 지금까지 어차피 그 강도로 해왔잖아요. 앞으로 두 달 더 하는 게 뭐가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냥 했던 거대로 쭉 가시되, 그죠? 지금까지 충분히 열심히 하셨으니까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반복하시고, 그죠? 문제 푸시면서 정리를 오히려 잘한 쪽으로 두 달의 시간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하나 좀 덧붙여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뭐냐면은, 이제 제가 보통 독해야 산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 꾸준하게 감을 유지하는 독해 훈련을 이렇게 독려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침판을 듣든 기출문제 풀이를 듣든 마무리를 듣든 제 수업을 들었던 모든 수험생 분들께서는 항상 뭐를 받았죠? 매주마다 2개나 3개씩의 독해 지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독해야 산다라고 제가 했는데, 이 말은 2015년도에 붙인 건데요. 독해를 해야 산다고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의 흐름을 타고 가기 때문에 독해 문제가 뭐 예를 들어서 5문제가 나오든 7문제가 나오든 9문제가 나오든 간에 해마다 그것에 어떤 증감은 있을 수 있지만은 어찌되었든 독해가 그 이전에 2014년, 13년 이때보다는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2015년도부터 제가 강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독해를 해야 산다. 그래서 독해야 산다. 독하게 독해하자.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드렸는데, 자, 이거는 이제 제 수업 들으셨던 모든 분들은 다 이제 받을 수가 있죠. 수업의 보충 자료니까 이런 식으로 독해 지문을 나눠드렸어요. 그런데 이번에 국가직이 끝난 다음에 원래 하고자 했던 그 프로그램을 좀 앞당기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좀 더 시간이 있으면 그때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독해가 9문제가 나왔죠. 근데 9문제가 나왔는데 문제는 그 9문제 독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독해 자신 붙었다 이런 분들도 있지만은 조금 읽기 그것도 힘들었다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독해는 개인적인 편차가 워낙에 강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독해는 꾸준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제가 자료를 드리면서 독려하고 문제를 푸세요라고 했는데 이젠 좀 더 강제적으로 여러분들을 요 독해 훈련에 좀 참여하게 해야 될 때가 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느냐. 세상을 바꾸는 15분이라고 하는 세밭이라고 하는 그 강연 프로그램 아십니까? 우리나라에 여러 명사들이 나오셔가지고, 그쵸, 15분 동안에, 그쵸, 강연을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세밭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 프로그램입니다. 자, 비슷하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직 제목이 확정짓지 못했는데요. 그쵸? <laughs> 점수를 바꾸는 15분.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다 지금 반대를 해요. 전밭이 막 이러면 전박이 같다, 점순이 같다. 그래서 그런데 아직은 제목이 확정되진 않았어요. 그런데 세상을 바꾸는 15분, 점수를 바꾸는 15분, 이게 바로 무엇이냐. 자, 15분 동안 제가 매주마다, 그쵸, 여러분들과 함께 독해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인터넷에, 그쵸, 여러분들 수업에, 그쵸, 보너스 강의를 항상 올라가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나침반 2를 들었다, 서울시 SOS를 들었다 그러면은 이 강의가 항상 같이 이렇게 오픈이 될 거예요. 그럼 오픈 되게 되면은 매주마다 제가 15분 동안 지문 하나를 분석을 해드린 거예요. 여태까지 혼자 하세요라고 그랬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독해를 할 수 있도록 읽어드리면서 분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거의 지문 읽어드리는 <laughs> 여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제가 지문을 읽어드리고요. 지문 두 개는 숙제로 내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수능에서는 매삼비라고 하는 게 있지만 저희는 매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적어도 매주마다 3개씩의 지문 독해는 하자. 만약에 나는 2세트를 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께서 매주마다 6개를 하시면 되고 더 하겠다 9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그죠, 합격할 수 있도록 매주마다 세상을 바꾸는 15분, 그리고 우리 점수를 바꾸는 15분, 매주마다 15분짜리 독해 강의를 짤막짤막하게 올리고 그 주에 해당된 숙제를 내드리는 요 강의를 새롭게 오픈하려고 합니다. 이거는요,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제공되는 보너스 강의이기 때문에 안 들으셔도 돼요. 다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 들으실 분들은 들으시면 되는데, 다만 만약에 강의를 안 들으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요 자료를 개인적으로 받으셔서 반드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점수를 바꾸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이번에 나침반 2 지방직부터 더욱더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원래 제 모의고사는요, 강도 높은 훈련으로 유명합니다. 10회도 될 거를 막 저는 막 18회 막 하고요, 보충 강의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막 수능형 문제도 풀어봤다가 독해 강화 모의고사도 풀어봤다가 막 문학도 복합지문 내봤다가 나침반 원 푸셨던 분들은 뭐 난리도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쵸. 이 시험의 경향을 함부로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험이 쉽게 나올지 어렵게 나올지 그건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번에 시험에서 최고점을 받고 하셨던 분들은요, 기본적인 걸 하셨기 때문에 최고점을 받은 거예요. 만약에 그분들이 한자성을 외우지 않았다면, 그분들이 만약에 쉽지만 문법 문제를 다 하지 않았다면, 그분들이 꾸준하게 독해 문제를 풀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맞추는 거 힘들었을 겁니다. 결과적으로 무엇이냐? 공부는요, 열심히 한 사람에게 그 보답으로 점수를 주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아직 원하는 그 점수가 나오지 않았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보충, 그쵸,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셔가지고 그 점수를 이뤄내면 되는 것입니다. 잘하셨던 분들은 자만하시면 안 되고요. 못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그죠, 특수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제 역할은 못하신 분들이 최고점을 받을 수 있도록 새롭게 계속해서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새롭게 시작한 프로그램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열심히 좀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정말 우리 열심히 했거든요. 앞으로 2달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죠. 얼마 안 남았죠. 지금까지 다 달려왔으니까 2달 가속 다 붙었기 때문에 더 빠르게 달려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에요. 강도 높은 훈련은 고득점으로 보답한다. 여러분들, 우리 나침반 2를 비롯한 그런 수업도 절대로 강도가 얕지 않습니다. 강도 높게 저는 갈 거예요. 그런데 그 끝에는 반드시 고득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